옛말에 지족상락, 즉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언제나 즐겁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모임에 나갔는데 어떤 사람은 늘 얼굴이 밝고 여유로워 보입니다. 경제적으로 특별히 부유하지 않은데도 늘 웃고 즐기면서 아이고 나는 팔자가 좋아 걱정 같은 건 안 해 라며 말하지요. 우리는 흔히 저 노인네는 팔자가 좋아서 저렇게 웃고 사나 보다라고 말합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재산도 많고 자식도 잘 되었는데 늘 불만스럽고 불행해 보입니다. 이렇듯 어쩌면 돈이 많고 적음을 떠나 스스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 팔자가 좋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드는 걸까요? 사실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팔자라는 것은 타고난 운명이 아니라 좋은 기운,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삶을 대하는 태도와 습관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타고난 운명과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따라할 수 있는 삶의 태도이자 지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소위 팔자 좋은 노인들의 공통 특징 다섯 가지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의 내 모습은 어떤지, 지금이라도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면 좋을지 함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아, 맞아. 나도 이제라도 저렇게 해야지 하고 고개를 저절로 끄덕이실 겁니다. 특히 두 번째와 네 번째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얘기가 많은 어르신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행운이 됩니다. 첫 번째, 나를 위한 시간과 지출에 아끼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는 평생 자식 키우고 남편 아내 챙기고 집안 건사하느라 정작 본인을 위해 돈을 써본 적이 거의 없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애들 대학 등록금 보태야지라는 생각에 밥 한 끼도 대충 때웠고 남편 양복은 새로 사야지 하면서 본인은 십 년 된 옷을 꿰매 입었던 세월, 자식들 시집장가 보내야지 하는 마음에 부업을 놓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거울 속 내 모습을 보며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니, 지금까지 쇠가 빠지게 살았는데 나 자신을 위해서는 뭘 해준 게 있지? 세월이 허무하네. 팔자가 좋아 보이는 현대 노인들의 공통점은 바로 이 질문에 당당한 대답을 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분들은 내가 나를 위해 쓰는 시간과 돈을 절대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크게 사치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주 소박하지만 매일을 웃게 만드는 나만의 작은 즐거움을 챙기며 삽니다.
제가 아는 육십칠 세 수원 사는 이정숙님은 십 년째 빠짐없이 매주 목요일이면 동네 재래시장에 꼭 갑니다. 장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구경도 하고 김치만두 한 판을 사기도 하고 파전을 먹기도 하고 집에서 혼자서 먹을 주전부리를 사가지고 옵니다. 자식들이고 뭐고 오히려 혼자 구경하고 먹는 그 시간이 행복하다고 합니다.
옛날엔 남편과 애들 생각에 호떡 하나 사 먹는 것도 한참을 고민했었거든. 근데 지금은 누구 눈치도 안 보고 내가 하고 싶은 거에는 별로 고민하지 않아. 이게 사는 재미지.
이런 모습이야말로 팔자 좋은 노인의 전형 아닐까요? 또 다른 칠십일 세 김기춘님은 심심할 때면 동네 목욕탕에 갑니다. 집에서도 샤워할 수 있지만 굳이 돈을 내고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잖아. 탕에 들어가서 뜨끈하게 몸을 지지고 옆 사람하고 세상 얘기 좀 하고 나오면 그게 내 하루 최고 낙이야.
목욕탕비 육천 원, 담배를 대신한 이 작은 돈이 그분에게는 건강하고 팔자 좋은 하루를 만드는 최고의 열쇠인 셈입니다. 팔자 좋은 노인들은 작은 지출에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평생 가족을 위해 고생했는데 이제 조금은 나한테 써도 되지 않겠어? 어떤 분은 점심마다 이천 원짜리 계란빵을 꼭 사 드십니다. 주머니 사정이 넉넉한 것도 아니지만 그 계란빵 하나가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고 하루를 즐겁게 시작하게 만든다고 하더군요. 누가 보면 하찮은 지출 같지만 본인에게는 소확행, 즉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그 자체입니다. 팔자 좋아 보이는 노인들의 공통점은 이렇습니다. 애들한테 미안해서라며 움츠러들지 않습니다. 나한테 쓰는 돈은 낭비야 라며 자기 자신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이거 해봤자 무슨 소용이야 라며 즐거움을 미리 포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내가 나한테 해줄 차례다. 여러분, 혹시 아직도 자식 걱정, 손주 걱정하느라 본인을 위해 쓰는 걸 미루고 있습니까? 물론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팔자 좋은 노인은 남들이 보기엔 별거 아닌 듯한 일에서 행복을 끌어냅니다. 시장에서 순대 한 접시 사 먹는 거, 목욕탕에서 오래된 친구랑 수다 떠는 거, 편의점에서 새로 나온 아이스크림 하나 집어드는 거, 이런 사소한 순간들이 쌓여서 저 사람은 참 걱정이 없어 보여 좋다라는 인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는 이렇게 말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나한테 쓰는 이 시간이, 이 돈이 내 팔자를 좋게 만든다. 작은 사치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건 사치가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존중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태도가 여러분을 팔자 좋은 노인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두 번째, 감정 소비를 최소화한다. 이런 경험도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누군가 던진 말 한마디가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아서 밤잠을 설치고 별것 아닌 일에 화가 치밀어 올라 괜히 가족들에게 짜증을 내본 적 말입니다. 심지어는 이웃이나 친구의 말 한마디 때문에 며칠 동안 마음을 졸이기도 하지요. 팔자 좋아 보이는 노인들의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이런 불필요한 감정 소비를 줄인다는 데 있습니다. 그분들은 작은 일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남의 말에 쉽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무심하거나 차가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따뜻하고 여유로운데 그 이유는 감정을 다스리는 지혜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대전 사시는 칠십삼 세 김순자님의 이야기입니다. 경로당에서 함께 지내는 다른 어르신이 종종 말로 꼬집는 소리를 하곤 했습니다.
아이고, 사위 잘 둔 덕에 편하게 사시네.
다른 사람 같았으면 빈정대는 것 같아 섭섭해하며 속이 상했을 텐데 김순자님은 웃으며 이렇게 대꾸했습니다.
그래, 덕 좀 보고 살면 어때요? 내 팔자가 상팔자인가 봐요.
듣는 이들이 호호하고 다 웃어버리니 애초에 험한 말이 힘을 잃어버리더군요. 화 대신 웃음으로 받아내니 그 자리가 오히려 더 편안해졌습니다. 반대로 사소한 말에 크게 반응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시장에 갔다가 생선가게 주인이 오늘 늦게 나오셨네요 라고 인사했을 뿐인데 내가 기력이 없어 늦게 나온 걸 놀리는 건가? 하고 며칠을 속상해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불필요하게 감정을 소모하면 본인만 힘들어집니다. 팔자 좋은 노인들은 이런 상황을 이렇게 넘깁니다. 나를 놀린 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말이었겠지. 아, 저 양반이 내가 안 보이니 걱정했나 보네. 즉, 상대방의 말에 내 마음을 전부 맡기지 않는 겁니다. 의학적으로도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자주 화를 내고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병 위험이 일 점 칠 배, 치매 위험은 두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혈압이 쉽게 오르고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몸 전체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즉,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곧 건강을 지키는 길이기도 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종로에 사시는 칠십오 세 박모님은 마을회관에서 늘 고스톱을 치다가 지기만 하면 얼굴이 새빨개지며 화를 냈습니다.
내가 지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상하네. 내 패를 보는 건가?
이런 모습이 반복되자 사람들은 함께 놀기 불편해져서 결국 그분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다른 어르신은 연속해서 지는 날에는 웃으면서 오늘은 내가 박카스 사는 날인가 보네 하고 오히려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그분을 더 좋아하게 되고 늘 사람들로 북적이게 되었습니다. 같은 상황인데 감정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팔자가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이 어르신의 특징은 결국 이것입니다. 불필요한 일에 화내지 않는다. 남의 험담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 마음을 내가 지킨다. 여러분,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실 겁니다. 괜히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속상했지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부터는 마음속에 이렇게 적어 두시길 권합니다. 내 감정의 주인은 나다. 나는 더 이상 헛되이 쓰지 않는다. 이 한마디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얼굴에 여유가 번질 겁니다. 결국 팔자 좋아 보이는 모습은 거창한 게 아니라 내가 감정을 어디에 쓰느냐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인간관계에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지혜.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지요? 거리가 가까우면 다치기 쉽고 거리가 멀면 잊히기 쉽다. 노후의 인간관계는 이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서도 이런 결과가 있습니다. 노인의 사회적 관계에서 가장 큰 행복을 주는 건 폭넓은 인맥이 아니라 적당한 친밀감을 가진 몇몇 사람과의 꾸준한 교류라고 합니다. 매일 붙어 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완전히 끊어지지도 않는 그 적당한 관계. 그게 노년의 외로움을 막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가장 큰 비결이었습니다. 춘천에 사시는 칠십구 세 최창식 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 사이엔 창문 같은 게 있어. 창문을 활짝 열면 바람이 너무 들어오고 꽉 닫으면 답답하지. 적당히 열어야 공기도 통하고 서로 편하지.
이보다 더 명확한 비유가 있을까요? 팔자 좋은 노인들은 인간관계를 이렇게 관리합니다. 지나친 간섭은 하지 않는다. 불필요한 서운함은 키우지 않는다. 혼자만의 시간도 존중한다. 대신 필요할 때는 기꺼이 마음을 내어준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가요? 혹시 자식에게 지나치게 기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친구와의 관계에서 너무 마음을 쏟아 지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부터라도 관계의 창문을 적당히 열어두시길 권합니다. 너무 붙잡지도 너무 멀리하지도 않는 지혜. 그 균형이 바로 여러분에게 필요합니다. 예로 이런 사례도 흔하지 않습니까? 친구와의 모임에 갔다가 괜히 말 한마디에 서운해져서 며칠 동안 속을 끓은 적, 혹은 자식에게 너무 기대다가 오히려 상처만 받은 적 말입니다. 어쩌면 나이들수록 더 심해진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람 사이의 거리는 가깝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멀다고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적당한 거리를 알지 못할 때입니다. 팔자 좋아 보이는 노인들의 세 번째 특징은 바로 이 관계의 균형을 잘 지킨다는 데 있습니다.
혼자서도 잘 지내지만 필요할 때는 기꺼이 어울릴 줄 압니다. 즉, 집착하지 않고 멀리하지도 않는 절묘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죠. 저희 동네 고향에 사시는 칠십삼 세 한명숙님은 아들 집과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삽니다. 하지만 그분은 절대 먼저 아들 집에 들이닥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애들이 오라 할 때 가야지. 내가 자주 가면 당연히 불편할 거야.
그러니 며느리도 부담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먼저 전화를 자주 드립니다. 손주들도 할머니 빨리 오세요 하고 반가워하지요. 이게 바로 관계의 거리를 지킬 줄 아는 지혜입니다. 반대로 또 다른 어르신은 딸 집에 이틀이 멀다 하고 찾아가 냉장고가 이게 뭐니? 하며 문을 열어보고 왜 전화 안 받아? 하며 서운함을 늘어놓곤 했습니다. 결국 딸은 점점 피하게 되고 연락도 줄어들었습니다. 같은 부모지만 관계의 거리 두기 하나로 팔자가 달라진 것입니다. 친구 사이에서도 비슷합니다. 어떤 분은 모임에서 늘 중심에 서려고 하고 본인의 의견만 강하게 주장합니다. 처음엔 사람들이 들어주지만 시간이 갈수록 불편해져서 결국 연락이 끊어지곤 하지요. 반면 다른 어르신은 말보다 웃음을 먼저 주고 내가 틀렸을 수도 있지 하며 여유롭게 넘깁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곁에 모입니다. 팔자 좋은 노인들은 인간관계를 소유하려 하지 않습니다. 내 아들, 내 친구라며 붙잡으려 하지 않고 우린 인연으로 만난 동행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계가 가볍고 편안합니다. 네 번째, 소소함에 만족하고 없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명절이면 다른 친척은 손주에게 용돈을 척척 주는데 나는 그럴 형편이 안 돼서 마음이 괜히 작아진 적이 있습니다. 또는 모임에서 친구들이 해외여행 다녀온 얘기를 나누는데 나는 그곳이 어딘지도 몰라 고개를 숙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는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비교 속에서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노인들은 다릅니다. 그분들은 소소한 것에서 만족을 찾고 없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가진 것 안에서 감사할 줄 알기에 늘 얼굴이 밝습니다. 노원에 사는 한 할머니는 손주가 놀러 올 때마다 집 앞 슈퍼에서 천 원짜리 아이스크림을 사준다고 합니다. 비싼 먹거리는 아니지만 손주는 그걸 받으며 환하게 웃습니다. 할머니는 말씀하시지요.
나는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는 게 제일 좋다. 비싼 게 아니더라도 애는 밝게 웃잖아.
이 단순한 만족이야말로 진짜 걱정 없는 모습이 아닐까요? 또 다른 어르신은 매일 아침 작은 텃밭에서 상추 몇 장을 따서 식탁에 올립니다.
그분은 마트에 가면 흠집 하나 없이 큰 상추가 있지. 근데 내가 직접 가꾼 거라 더 맛있어. 하고 웃습니다. 없는 걸 찾기보다는 지금 내 손에 있는 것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겁니다. 반대로 늘 비교하고 없는 것만 바라보는 분도 있습니다. 옆집 노인이 자식한테 홍삼을 선물 받았다 하면
우리 애들은 뭐하나, 나는 알약이라도 받아본 적이 없어.
하고 서운해합니다. 이렇게 불만만 쌓이다 보면 가진 게 아무리 많아도 행복을 느끼지 못합니다. 결국 팔자가 기구해 보이는 건 가진 것이 아니라 태도의 차이인 것이지요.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행복은 욕망이 채워져서 오는 게 아니라 욕망을 줄이는 데서 온다. 팔자 좋아 보이는 노인들은 바로 이 지혜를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쯤에서 제가 들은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를 소개합니다. 어떤 할아버지는 친구 모임에서 늘 같은 신발을 신고 나왔습니다. 오래되고 다 해져서 구멍이 날 지경이었습니다. 한 번은 누군가가 아직도 그 신발이야? 발가락이 인사하겠네? 하고 놀리듯 말했지요. 그랬더니 그분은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이 신발이 시원하고 좋아. 새 거 신으면 발 아파서 병원비 더 나와.
모임은 웃음바다가 되었고 그분은 오히려 더 당당해졌습니다. 없는 걸 부끄러워하기보다 있는 걸 자랑스럽게 여기는 태도가 주변까지 편안하게 만든 겁니다. 팔자 좋은 노인들의 생활은 이렇게 단순합니다. 된장국 한 그릇에도 오늘 국 맛있네 하고 기뻐합니다. 자식이 전화 한 통 해주면 덕분에 하루가 즐겁다 하고 감사히 여깁니다. 오래된 옷을 입으면서도 이 옷 참정이 간다 하고 웃습니다. 이런 태도가 삶을 가볍게 하고 다른 이들에게도 따뜻하게 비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조금이라도 없는 것을 부끄러워하며 마음이 작아지지는 않으셨습니까? 다른 집과 비교하다가 내 삶이 초라하게 느껴지진 않으셨습니까? 오늘부터는 작은 것에서 만족을 찾는 습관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손주와 함께 먹는 아이스크림, 직접 기른 상추 한 장, 내가 좋아하는 라디오 음악 한 곡, 이런 순간들이 쌓여서 저 사람은 팔자가 좋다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팔자란 결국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바라보는 마음의 눈에서 비롯됩니다. 없다고 움츠리지 않고 가진 것에 감사할 때 그 얼굴에는 여유가 피어나고 주변 사람들도 그 빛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팔자 좋은 노인의 네 번째 비밀입니다. 다섯 번째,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긴다. 이상하게 혼자 밥을 먹을 땐 입맛이 없었는데 누군가와 함께 먹으니 똑같은 반찬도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혹은 특별한 일이 없어도 친구와 수다 한판 떨고 나면 기분이 훨씬 가벼워졌던 순간 말이지요. 팔자 좋아 보이는 노인들의 마지막 특징은 바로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분들은 혼자 있는 여유도 알지만 결국 인생의 기쁨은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서 나온다는 것을 잘 압니다. 노원구에 사시는 칠십오 세 이진숙님은 매주 토요일이면 동사무소 노래교실에 나가 트로트를 배웁니다. 그분이 노래를 특별히 잘 부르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노래교실에 앉아 친구들과 웃고 소리 지르는 그 시간이 너무 즐겁다고 합니다.
집에 있으면 드라마나 보고 답답한데 여기 와서 한두 곡 부르고 나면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고 속이 시원해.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거창한 자리도 아니지만 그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건 결국 사람과의 연결이었습니다. 또 다른 어르신은 매일 저녁 동네 공원에서 같은 시간에 산책을 합니다. 처음엔 혼자 걷다가 어느 날 옆 동네 칠십 대 또래와 마주치면서 말동무가 생겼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이 짧은 인사에서 시작해 지금은 매일 함께 걷는 산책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산책은 혼자 할 때보다 같이 할 때가 더 짧게 더 즐겁게 느껴진다.
팔자 좋은 노인의 비밀은 이런 소박한 교류 속에 숨어 있습니다. 반대로 사람을 피하고 혼자만의 세상에 갇혀 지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괜히 나가면 귀찮아. 누구 만나도 다 힘들어. 이렇게 지내다 보면 외로움은 더 깊어지고 결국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사회적 관계가 적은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사망 위험이 훨씬 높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외로움은 흡연만큼이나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보고도 있지요. 팔자 좋아 보이는 노인들은 그래서 사람을 고를 줄 압니다. 무작정 많은 사람을 만나려 하지 않고 좋은 사람 몇 명과 깊이 교류합니다. 이웃집과 가볍게 나누는 인사, 친구와의 함께하는 짧은 놀이. 이런 순간들이 모여 하루를 빛나게 만듭니다. 함께 웃을 사람이 있는가? 내 안부를 물어주는 이가 있는가? 내가 기다려지는 자리가 있는가? 이 세 가지가 있다면 여러분의 팔자는 이미 좋은 것입니다. 팔자가 좋다는 건 거창한 성공이나 돈이 아닙니다. 결국 좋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이 그 팔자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지금부터라도 만들 수 있는 삼의 습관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타고난 운명이 아니라 누구나 선택할 수 있는 태도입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팔자 좋은 노인의 다섯 가지 특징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나를 위한 시간과 지출에 아낌없다. 이. 감정 소비를 최소화한다. 삼. 인간관계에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지혜를 가졌다. 사. 소소함에 만족하고 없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오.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긴다. 이 다섯 가지는 거창한 재산이나 화려한 성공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사소한 습관, 아주 작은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종종 팔자를 하늘이 정해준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팔자가 좋은 거야. 나는 어쩔 수 없어. 원래 팔자가 기구해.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를 보면 팔자란 하늘이 정해준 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 가는 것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팔자 좋아 보이는 노인들의 공통점은 결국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남과 비교하지 않고 좋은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삶의 태도에 있습니다. 구십삼 세가 넘으신 한 어르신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구십이 넘어서 깨달았어. 인생은 결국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걸.
여러분, 그렇습니다. 노후는 내 삶의 마지막이 아니라 내 삶을 온전히 내 것으로 살 수 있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이미 너무 늦은 게 아닐까? 그렇지 않습니다. 팔자란 오늘 당장 바뀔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서 오늘은 작은 기쁨 하나를 찾아보자라고 다짐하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어르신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팔자 좋은 노인이란 결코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지혜롭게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누구나 지금부터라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혼자라도 좋아하는 음식을 맛있게 먹고 불필요한 말에는 마음을 쓰지 않고 자식과 친구와의 거리를 조율하며 소소한 것에 감사하고 좋은 사람들과 웃으며 시간을 보내는 것. 이 다섯 가지가 쌓이면 어느새 주변에서 이렇게 말할 겁니다. 저분은 참 팔자 좋으시네. 그 말이 단순한 부러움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증명하는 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불필요한 걱정, 과도한 집착, 비교와 불만을 덜어내면 그 자리에 여유와 웃음, 감사가 들어옵니다. 그것이 바로 팔자 좋은 노인의 얼굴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긍정적인 바로 팔자 좋은 삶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